우리는 가끔 이렇게 말한다. 저 사람은 참 운이 좋다. 하는 일마다 술술 풀리네. 그런데 정말 그럴까? 어떤 이들은 마치 마법처럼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간다. 시험을 봐도 취업을 해도 사업을 해도 웬만해서는 실패하지 않는다. 주변 사람들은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저 사람만 따라다니는 행운의 여신이 있나 보다라고 농담처럼 말하기도 한다. 하지만 조금만 가까이 들여다보면 알 수 있다. 그것이 단순한 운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의 일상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노력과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된다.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성공 뒤에는 훨씬 더 큰 토대가 숨어 있다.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지혜가 이를 증명한다. 법구경의 가르침은 말한다. 복은 외부에서 굴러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씨앗을 심고 길러낸다고. 이 말은 단순히 종교적 교훈이 아니다. 인생의 깊은 진리를 담고 있다. 생각해보라. 농부가 씨앗을 뿌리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언젠가 곡식이 저절로 자라겠지 하며 기다린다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복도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 매일매일 작은 선행을, 작은 노력을, 작은 배려를 씨앗처럼 심어야 한다. 그렇다면 소위 운이 좋은 사람들은 어떤 씨앗을 심고 있을까? 이 장에서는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을 살펴본다. 그들의 비밀을 하나씩 들여다보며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그들의 첫 번째 비밀을 들여다보면 놀랍도록 단순하면서도 어려운 것을 발견하게 된다. 말은 쉽지만 행동은 어렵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스스로에게 약속을 하는가. 입으로는 수없이 다짐하면서도 삶에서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 새해가 되면 올해는 꼭 다르게 살겠다 다짐하지만 몇 주 지나지 않아 다시 예전과 같은 일상으로 돌아간다. 월요일 아침에는 이번 주는 정말 열심히 살아보자 마음 먹지만 수요일쯤 되면 그런 각오는 온데간데 없어진다. 예를 들어 이번 달엔 꼭 건강을 챙겨야지 하면서도 운동은 미루고 돈을 아껴야지 하면서도 충동 구매를 멈추지 못한다. 일찍 자야지 하면서도 밤늦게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독서를 해야지 하면서도 텔레비전 리모컨을 먼저 찾는다.
이런 작은 불일치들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 먼저 스스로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다. 나는 항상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이야 라는 자책이 마음 깊이 자리 잡는다. 그리고 이런 마음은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더 큰 도전 앞에서 움츠러들게 만든다. 더 나아가 타인에게도 신뢰받지 못한다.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을 본다. 아무리 그럴듯한 말을 해도 행동이 따라주지 않으면 결국 신뢰를 잃게 된다. 반대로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는 사람은 다르다. 그들에게는 특별한 힘이 있다. 말이 곧 행동이고 행동이 곧 말이다. 내일 일찍 일어나겠다고 하면 정말 일찍 일어나고 운동을 하겠다고 하면 비가 와도 운동화 끈을 맨다. 오늘은 책을 읽겠다고 하면 텔레비전을 끄고 책을 펼친다. 이런 사소한 일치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든다. 신뢰는 그런 일관성 위에서 자라난다. 마치 나무가 하루아침에 자라지 않듯 신뢰도 시간과 꾸준함이 필요하다. 하지만 한 번 뿌리 내린 신뢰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타인들도 그를 믿게 된다. 그 믿음이 더 큰 기회를 가져다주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싶어 한다. 결국 작은 실천의 힘은 생각보다 크다. 매일 아침 정시에 일어나는 것, 약속 시간을 지키는 것, 하겠다고 한 일을 끝까지 해내는 것. 이런 평범해 보이는 행동들이 쌓여 비범한 결과를 만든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한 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존경받는다. 법구경의 가르침이다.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다. 말과 행동의 일치, 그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신뢰와 성공을 만들어낸다. 그런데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보자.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도 결국 무엇과의 싸움일까? 많은 이들은 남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승리라 여긴다. 누군가보다 더 좋은 성적을 받고, 더 좋은 회사에 입사하고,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만이 성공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하루 종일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간다. 에스엔에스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일상에 위축되고 동창회에서 누군가의 성공담을 들으며 초라해진다. 하지만 법구경은 단호히 말한다. 천명을 백 번 이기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한 번 이기는 것이 참으로 큰 승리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매일 부딪히는 진짜 적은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다. 진짜 적은 바로 내 마음 속에 있다. 조급함, 불안, 분노, 게으름, 질투, 두려움 같은 마음의 적들이다.
아침에 알람이 울릴 때 오 분만 더라고 속삭이는 게으름, 중요한 결정 앞에서 실패하면 어떡하지라고 떨게 하는 두려움, 누군가의 성공을 보며 왜 나만 이럴까라고 생각하게 하는 질투와 열등감. 이를 제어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잡을 수 없다. 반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들은 어떨까? 게으름이 그냥 쉬어라고 유혹할 때 일어나서 해야 할 일을 한다. 불안이 실패할 거야 라고 속삭일 때도 용기를 내어 도전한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도 감정을 추스르고 현명하게 대처한다. 내 마음을 제어하는 사람은 작은 기회도 크게 살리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길을 찾아낸다. 왜냐하면 외부의 변화에 휘둘리지 않고 내적 중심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남들이 패닉 상태일 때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모두가 포기할 때도 끝까지 버틸 수 있다. 작은 실패에도 크게 좌절하지 않고 작은 성공에도 우쭐해하지 않는다. 더 나아가 이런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여유를 보인다. 남을 이기려 하지 않고 함께 성장하려 한다. 경쟁 상대가 아닌 동반자로 생각하며 상대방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할 줄 안다. 이런 마음가짐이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더 큰 성공의 기회를 만든다. 결국 인생이 잘 풀리는 비결은 자기 마음의 주인이 되는 데 있다. 외부의 적과 싸우기 전에 내부의 적부터 정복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승리의 시작이며 모든 성공의 기반이 된다. 그런데 이런 내적 성장을 가로막는 또 다른 함정이 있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허물을 드러내는 일은 순간의 쾌감을 줄 수 있다. 저 사람은 저런 문제가 있어. 그 사람 때문에 일이 잘못됐어. 나보다 못한 면이 많네라고 생각하며 잠깐의 우월감을 느낀다. 마치 남의 실수를 지적함으로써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한다. 직장에서 동료의 실수를 공개적으로 지적하거나 친구의 약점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농담처럼 말하는 순간 분명 기분 좋은 감정이 든다. 나는 저런 실수는 안 해 라는 생각과 함께 말이다. 하지만 그 대가는 생각보다 크다. 비난받은 사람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 관계가 틀어지고 신뢰가 사라진다. 처음에는 내가 옳은 말을 했는데 왜 저래? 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가 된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고 진솔한 대화는 사라진다. 더 심각한 것은 저 사람은 뭐든 트집 잡는다는 평판이 따라다니면서 새로운 만남에서도 경계받게 된다는 점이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런 습관이 자신의 성장을 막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항상 남의 허물만 찾다 보니 정작 자신의 문제는 보지 못한다. 거울을 보지 않고 남의 얼굴만 관찰하는 격이다. 다른 사람의 실수에는 예리하지만 자신의 실수에는 둔감해진다. 그러면서 왜 나는 발전이 없을까 라고 의아해한다. 법구경은 이런 우리에게 일깨운다. 남의 허물을 찾지 말고 오직 자신의 허물을 살피라. 자신의 부족함을 먼저 보는 사람은 어떻게 달라질까? 무엇보다 겸손해진다. 나도 완벽하지 않구나. 나에게도 고쳐야 할 부분이 많구나 라는 인식이 자만심을 누그러뜨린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타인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진다. 비판보다는 이해를, 정죄보다는 공감을 먼저 한다. 겸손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열고 방어막을 허물어뜨리는 신기한 힘이 있다. 사람들은 자신을 판단하지 않고 이해하려 하는 사람 앞에서 진짜 모습을 보여준다. 실수했을 때도 솔직하게 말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 주저없이 요청한다. 그러면서 진정한 소통이 시작되고 깊이 있는 관계가 형성된다. 협력과 신뢰는 이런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난다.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함께 성장하려 노력한다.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던 문제들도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풀어나간다. 기회가 생겼을 때도 저 사람과 함께하면 좋겠다고 먼저 떠올려준다. 결국 그런 태도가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된다. 남을 탓하느라 허비한 시간을 자기 발전에 투자하고 비난으로 잃은 관계 대신 신뢰로 얻은 동반자들과 함께 더 큰 일들을 이루어낸다. 우리는 누구나 화를 낸다. 하지만 화를 낸 뒤에 돌아보면 그 결과는 늘 좋지 않다. 분노는 순간의 불씨 같지만 한 번 터지면 관계와 기회를 태워버린다. 직장에서 동료의 무심한 말 한마디에 속이 끓어오르거나 가족의 작은 실수에 목소리를 높일 때가 있다. 그 순간만큼은 자신이 옳다고 느끼고 상대방이 마땅히 꾸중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분노의 열기가 식고 나면 남는 것은 후회와 어색함뿐이다. 상대방의 상처받은 표정, 냉랭해진 분위기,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에 대한 실망감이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법구경은 이렇게 권한다. 분노를 사랑으로 다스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 불길은 자신을 태운다. 이 말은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삶의 실질적인 지혜를 담고 있다. 분노에 휩쓸린 사람은 판단력을 잃고 말과 행동을 제어하지 못한다. 결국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스스로 파괴하게 된다. 억울함이나 모욕을 받았을 때 가만히 숨을 고르고 한 박자 멈추는 힘. 그것이 분노를 다스리는 시작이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이 순간 내가 느끼는 감정이 분노구나라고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 그 짧은 순간의 멈춤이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를 준다. 분노는 때로 정당한 감정이기도 하다. 불의를 목격했을 때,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느끼는 분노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중요한 것은 그 분노를 어떻게 표현하느냐다. 파괴적인 폭발이 아닌 건설적인 변화의 동력으로 승화시킬 수 있다면 분노도 의미 있는 감정이 될 수 있다. 분노는 삶의 흐름을 막는 가장 큰 감정이지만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오히려 그 상황을 자기 성장의 계기로 삼는다. 화가 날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왜 이런 감정이 일어났는지 살펴보면 자신의 약한 부분을 발견하게 된다. 그리고 그것을 보완해 나가는 과정에서 더 성숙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다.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을 사는 방법을 배우는 일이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엄청난 힘을 지닌다. 거짓과 험담은 결국 나에게 돌아와 상처를 남긴다. 반대로 진실하고 자비로운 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신뢰를 쌓는다. 우리는 하루에 수많은 말을 한다. 아침에 가족에게 건네는 인사말부터 직장에서 동료와 나누는 대화, 저녁에 친구와의 통화까지. 그 모든 말들이 보이지 않는 실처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있다. 때로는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망치기도 하고, 때로는 따뜻한 격려 한마디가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 희망을 주기도 한다. 험담과 거짓말은 당장은 달콤할지 모르지만 결국 독이 되어 돌아온다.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는 순간 듣는 사람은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말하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지고 진정한 관계는 멀어진다. 거짓말 역시 마찬가지다. 작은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 더 큰 거짓말을 해야 하고 결국 자신이 만든 거짓의 그물에 스스로 걸리게 된다. 법구경은 말한다. 진실을 말하되 부드럽게 말하라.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진실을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날카로운 진실은 때로 칼날처럼 상대방을 찌를 수 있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진실을 어떻게 전달하느냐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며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 부드러운 말은 약한 말이 아니다. 오히려 강한 내면에서 나오는 여유로운 말이다. 화가 났을 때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할 때도 인격을 존중하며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의 말에는 설득력이 있고 사람들이 귀를 기울인다. 오늘 하루 내가 한 말들을 떠올려 보자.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는지 아니면 서늘하게 했는지, 가족에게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던 것은 아닌지, 동료의 실수를 너무 날카롭게 지적한 것은 아닌지 돌아보자. 작은 반성과 함께 내일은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말을 해보자는 다짐을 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성장이다. 바른 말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인생이 풀리는 가장 현실적인 기술이다. 분노를 다스리고 말을 신중히 선택하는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 모이고 기회가 찾아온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의 시작이다. 욕망은 끝이 없다. 새로운 것을 손에 쥐면 잠시 기쁘지만 곧 다른 것을 갈망한다. 그 끝없는 갈망이 불안을 키운다. 분노를 다스리고 말을 신중히 선택하는 것처럼 우리가 마주해야 할 또 다른 과제가 바로 욕망이다. 현대인들은 끊임없이 더 많이, 더 빠르게, 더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스마트폰 하나만 봐도 그렇다. 새 모델이 나오면 기존 것이 멀쩡해도 교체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에스엔에스를 보며 다른 사람의 화려한 일상과 비교하면서 자신에게 없는 것들만 눈에 들어온다. 이런 욕망에 덫에 빠지면 현재의 행복을 놓치게 된다. 오늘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일 얻을 무언가만 바라보며 살아간다. 승진을 하면 더 높은 자리를, 집을 사면 더 큰 집을, 차를 바꾸면 더 좋은 차를 원한다.
이런 식으로 살면 평생 만족이라는 감정을 경험할 수 없다. 법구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다. 많은 보물을 가진 자가 부자인가? 만족할 줄 아는 자가 부자인가? 이 질문은 진정한 풍요로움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준다. 물질적 풍요와 정신적 풍요는 전혀 다른 것이다. 물질은 아무리 많이 쌓아도 결핍감을 채워주지 못한다. 오히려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만들 뿐이다. 필요 이상을 추구하지 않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고요한 풍요 속에서 산다. 아침에 눈을 뜨면 건강한 몸에 감사하고 따뜻한 집과 사랑하는 가족에게 감사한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좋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도 큰 축복이다. 이런 일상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은 특별한 무언가가 없어도 행복할 수 있다. 반면 탐욕에 휘둘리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늘 부족하다. 억대 연봉을 받아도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해도 만족하지 못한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이것도 부족해, 저것도 없어 라는 목소리가 들려온다. 이런 상태에서는 진정한 평안을 찾을 수 없다. 탐욕을 다스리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쉽지 않다. 매일 조금씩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보자. 작은 것이라도 좋다. 버스가 제 시간에 왔던 것, 동료가 커피를 사준 것, 가족이 건강한 것. 이런 작은 감사들이 쌓이면 마음에 여유가 생긴다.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은 탐욕을 다스려 부족함 대신 감사의 마음을 키운다. 분노를 다스리고 말을 신중히 하며 욕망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진정한 풍요로움이 찾아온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게으름은 소리 없이 삶을 갉아먹는다. 내일부터 하자는 작은 미루기가 쌓여 인생 전체를 흔들어 놓는다. 분노를 다스리고 말을 신중히 하며 욕망을 절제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게으름을 극복하는 일이다. 게으름은 다른 악덕들과 달리 조용하고 은밀하게 다가온다. 처음엔 오늘 하루만 쉬자, 이번만 미루자는 작은 유혹으로 시작된다. 하지만 그 작은 타협들이 모이면 결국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린다. 운동을 시작하려고 작심삼일을 반복하거나 독서 계획을 세워놓고 책을 펼치지 않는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다. 새해가 되면 거창한 목표를 세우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원래 생활로 돌아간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자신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된다. 나는 원래 의지가 약한 사람이야. 나는 뭘 해도 안 돼 라는 부정적인 자아상이 굳어진다. 게으름의 가장 큰 문제는 시간을 훔친다는 것이다. 미루고 또 미루다 보면 정말 중요한 순간을 놓치게 된다. 자격증 공부를 미루다가 취업 기회를 날리거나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다가 병을 키우는 일들이 일어난다. 게으름은 단순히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가능성 자체를 축소시키는 무서운 적이다. 법구경은 강조한다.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게으름은 지혜를 해친다. 이 말은 단순히 부지런하게 살라는 뜻이 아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오늘 끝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기본이라는 의미다. 미루는 습관은 마음의 불안과 스트레스를 쌓이게 한다. 해야 할 일이 머릿속에 맴돌면서 진정한 휴식도 불가능하게 만든다. 작은 일이라도 제때 하는 습관은 자신감과 활력을 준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를 정리하고 운동을 삼십 분이라도 하고 계획했던 공부를 조금이라도 하는 것. 이런 작은 성취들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된다. 나는 해낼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확신이 생기면서 더 큰 도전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꾸준함의 힘은 복리와 같다. 하루하루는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쌓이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다. 매일 조금씩 운동하면 몸이 건강해지고 매일 책을 한 페이지씩 읽어도 일 년이면 몇 권의 책을 완독할 수 있다. 매일 십 분씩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 일 년 후에는 전문가 수준에 가까워진다. 꾸준함은 결국 삶 전체를 단단하게 만든다. 게으름을 이겨낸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가지게 된다. 습관이 된 부지런함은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몸이 움직이고 마음이 따라온다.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은 특별한 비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게으름을 이겨낸 사람들이다. 분노와 욕망을 다스리고 바른 말을 하며 게으름까지 극복한 사람. 그런 사람의 삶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들이 따라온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 만들어내는 기적이다. 법구경이 말하는 복이 있는 삶은 결코 신비하거나 비밀스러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매일의 선택 속에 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한 박자 멈춰서 숨을 고르는 것.
무심코 뱉으려던 험담 대신 격려의 말을 건네는 것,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현재에 감사하는 것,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복을 부르는 습관들이다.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가, 남이 아닌 나를 돌아보는가, 분노와 욕망을 제어하는가, 게으름을 이겨내는가. 이런 질문들 앞에서 솔직해질 때 우리는 진정한 변화의 출발점에 선다. 특별한 사람만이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누구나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실천할 수 있고 그 결과 인생이 달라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처음엔 어색하고 힘들겠지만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자연스러운 습관이 된다. 이 작은 훈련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된다. 아, 내 인생이 술술 풀리고 있구나. 사람들이 먼저 다가오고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며 마음의 평안을 느끼게 된다. 그것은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라 스스로 길러낸 지혜의 결과다. 법구경의 가르침은 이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유효하다. 인간의 본성과 삶의 원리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실천해보자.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이다. 당신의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바란다.